안녕하세요. 육십이 가지 언약 이름 속의 스물네 번째, 두 번째 컨셉 다섯 가지 행복한 기도 속에 있는 집중의 능력. 자, 그 속에 오늘 저와 함께 하실 말씀 묵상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해 보겠는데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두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육십이 가지 중 행복한 기도 다섯 가지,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의 감사, 영원히 서는 말씀의 흐름, 그 말씀의 흐름 잡은 오늘 집중의 능력, 집중 기도. 그 속에 집중의 능력이라는 집중은 어느 쪽에서 치우치지 않고 공정한 도리를 취하는 것이나 한 곳으로 모이거나 모이게 하는 것을 집중이라고 합니다. 내 중심을 향해 바로 세워주지 않으면 반드시 분산, 분열, 혼란, 집착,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내 중심을 하나님께 세우는 것, 하나님을 향해 두는 것이 집중입니다. 이것은 곧 복음을 바로 이해하고 복음 위에 나를 세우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내용이신 그리스도께 집중을 하고 그분이시, 그분이 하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일에 집중하고 있으면 성령 충만이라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함께 이 집중, 집중을 도와주는 멈숨, 집중호흡, 멈숨 호흡을 같이 해보겠는데요. 구르기란 동작은, 어, 온 몸의 골격근과 특별히 척추, 골반 이렇게 교정해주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기도 합니다. 좀 이것을 더 극대화하게 해서 멈숨 상태에서 구르기를 오늘은 반복적으로 해보면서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묵상할 수 있는 상태를 한번 만들어 보시겠는데요. 다리를 털어주시고 툭툭툭 털어줍니다. 뒤꿈치도 두드려서 이렇게 털어주시고 반대도 뒤꿈치를 두드려 심지어 발목길이 네, 덜어주시고, 자, 손도 어깨도 덜어주시고 들썩들썩. 네, 좋습니다. 숨 연습. 수축해서 날숨, 팽창해서 들숨, 수축해서 날숨, 팽창해서 들숨, 수축해서 날숨, 팽창해서 들숨, 멈숨. 자, 이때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자, 어깨 흔들어. 잘하셨습니다. 구르기와 함께 멈숨 상태에서 네, 운동하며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 끝으로 가주시고, 자, 숨을 들이쉬고 배심에 압을 주셔서 멈추시고, 구를 때 특별히 어깨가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멈춘 상태에서 최대한 구를 수 있는 만큼 한번 구르고 숨이 차며 멈춰서 숨 고르기 한 후에 또 반복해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멈숨. 열 개 정도 다시 들숨. 이번에 말씀 암송하면서 해보겠습니다. 멈숨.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가시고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다시 멈숨 묵상으로. 자, 그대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무릎 세워서 툭툭툭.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 하나님. 자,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 말씀 속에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을 누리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